안녕하세요. 와치셀럽입니다. 오늘은 라디오 전파 수신 시계의 수신을 무조건 성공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반도 내에서만 수신을 받는 시계는 미국이나 유럽에서 수신을 못 받죠. 또 한반도 전용이라고 하더라도 저처럼 서울 쪽에 있으면 이 시계의 수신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될까 말까? 네, 그 정도예요. 네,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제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이랑 연결된 건데요. 앱스토어를 켜시고 JJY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JJY 이뮬레이터라는 앱이 뜹니다. 이걸 설치해서 열어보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밑에 있는 60kHz를 선택하시고 휴대폰 소리를 최대한으로 올립니다. 그러면 이제 휴대폰에서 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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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세팅을 해두고 이제 시계를 강제 수신합니다. 네, 수신 버튼 누르고 있으면 강제 수신 되죠. 강제 수신한 다음 시계에서 수신기가 달려있는 이 9시 방향을 휴대폰의 소리가 나오는 스피커 방향 쪽으로 해가지고 진짜 가까이 딱 옆에 놔둡니다. 이렇게 한 1에서 2분 정도 놔두면 수신이 됩니다. 네, 보시면 H로 움직였죠. 수신을 정말 높게 받고 있다는 뜻이고, 좀 기다려보면 네, 한 1분 정도 기다렸는데요. 수신이 된 것 같네요. 한번 확인해 보면 네, 전파 수신이 H로 가있죠. 네, 이렇게 하면 해외에서나 아니면 서울에서도 쉽게 수신이 가능합니다. 시티즌 뿐만 아니라 지샥이나 다른 세이코 이런 라디오 컨트롤 시계는 전부 다 가능하고요. 수신이 안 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분도 계시고, 혹시 이게 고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셨던 분도 계셨을 텐데, 네, 한번 해보시면 아마 다 될 거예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시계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